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도 아니고 함께하지 않는 것도 아닌데 내가 원하는 그것을 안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망하게는 하지 않습니다. 뭔가 만족은 안 주고 열매는 안 주시는데 그렇다고 원망하기에는 껄쩍지근하도록 보호해 주시기도 하고 함께 해 주시기도 하고 생명을 지켜주기도 합니다. 어떨 때는 기도의 응답이 되는 것 같고 어떨 때는 버린 것 같고, 이게 뭡니까? 광야는 훈련하는 곳입니다. 하나님의 시간까지 기다리는 곳입니다. 기다리다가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? 기다릴 줄 알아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백성이 되는 것이지요. 하나님의 시간까지 참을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교회는 너무 설치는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다릴 줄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낼 줄도 아는 지혜로운 영적 성도가 필요합니다. 우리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다릴 줄 알아야 하고 흔들리지 않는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성숙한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